정신병원으로 가자는 말이 나오기도 하였고 현재 일부 여자들은 굉장히 화를 내고 있기도 합니다. 대체 무슨 일인지 궁금해집니다. 뉴진스는 아이브, 에스파와 더불어 괜찮은 인기를 보여주고 있는 걸그룹이며 오엠지라는 노래로 어제 컴백하였습니다. 뉴진스가 이번에 무슨 잘못을 했는지 지적한 한 네티즌은 뉴진스 팬덤 자체가 극여초 팬덤인데 뮤비 마지막 장면에서 남초 남자들이 여초 여자들을 조롱할 때 쓰는 말이 나오더니 정신병원 가자라는 장면까지 나오니까 난리 나는 것도 당연하지 라고 밝혔습니다. 이런 불만이 나오게 된 이유는 이번 OMG 노래와 뮤비에서 악플러를 비난 비판하는 내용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악플러 대부분이 여자들이라는 식의 뉘앙스로 노래와 뮤비에서 표현을 했기 때문에 일부 여자들이 크게 화가 난 상황인 것입니다. 뉴진스를 밀어주는 사람들 대부분이 여자들이었다는 것은 익히 알려진 사실입니다. 그런데 자신들을 밀어주는 여자들을 정신병원에 가야 할 대상으로 표현해버리니 일부 여자 네티즌들, 즉 여자 악플러들은 자신을 비하 비판하는 노래와 뮤비라는 걸 알아차리고 불편함을 느끼고 있는 것입니다. 악플러들한테 정신병이 발작 버튼이었나 보네, 다른 사람 상처 줘서 병원 보내지 말고 치료나 받아라 라고 밝히며 이번 노래와 뮤비 내용을 공감하는 사람들이 있기도 하였지만 현재 이 논란은 악플러는 경찰서부터 보내지 왜 저러는 건지 모르겠지만 정신의학과 다니는 사람들이나 의료진 생각은 안 하고 너무 가볍게 제작한 거 아니냐, 정신병원 인식만 더 안 좋게 만들었다라며 뮤비 소재가 정신병과 정신병원이었다는 것이 논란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뮤비에서 단순히 정신병과 정신병원을 소재로 한 것이 뭐가 문제냐고 의문을 표하고 있지만 과거 명품 브랜드 구찌가 패션쇼에서 정신병원 구속복을 연상케 하는 의상을 선보여 논란이 되었다는 것을 근거로 삼은 사람은 뉴진스가 해서 갑자기 문제 있는 소재가 된 게 아니라 원래 논란이 많은 주제다라고 밝히기도 하였습니다. 사람들의 가장 많은 공감을 받은 네티즌의 말씀은 근데 민감한 소재 맞고 요즘 친구들끼리 정신병자 정신병원 드립치면 무식한 사람 취급받는데 대놓고 공식 뮤비에서 악플러를 경찰서나 교도소도 아니고 병원에 보내는 설정인 거, 그리고 정당한 피드백, 특히 쿠키 논란 같은 경우는 멤버들을 보호하는 내용의 피드백이었음에도 기싸움하려는 회사 태도 별로인 거 맞지 않아? 요즘 팬들은 특히 회사를 향한 대중들 의견까지도 본인 가수를 겨누는 화살로 생각하고 냅다 눈막 귀막하는 경향이 있더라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과거 뉴진스 노래 쿠키는 가사가 선정적이라고 논란이 되었던 적이 있었고 네티즌들은 미성년자 멤버들에게 저런 노래를 시키냐며 회사를 굉장히 비판하였습니다. 그런데 이번 OMG 뮤비에 너네 네티즌들은 우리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라 라는 뮤비 감독의 의도가 담겨 있다고 일부 네티즌들은 생각하고 있으며 따라서 감히 소비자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는 이 회사가 정말 얄밉다, 꼴보기 싫다, 지금 이러한 상황인 것입니다. 새 인생 목표 카리나의 마음 얻어 사귀기. 뉴진스 OMG 노래와 뮤비 논란에 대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